안녕하세요. 인쇄통TV 김민주입니다. 제가 작년에는 조합을 통해서 K-프린트를 참가를 했어가지고 그때 사 일간 있다 보니까는 일반 관람으로 한두 시간 가가지고 보는 것보다 좀 더 자세하게 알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번 주 목요일에 K-프린트를 가서 촬영을 해왔고 작년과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처음으로 볼 거는 저희가 톰슨 할 때 찍는 목형을 금속으로 만든 목형으로 하는 업체가 이번에 나왔더라고요. 일반 나무 목형이 십만 장 정도를 찍고 그리고 십만 원 내외라고 한다고 하면 이 쇠로 된 목형은 백만 장 가까이 되는 거를 찍을 수 있고 금액은 백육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진짜 백만 장이나 되는 물량을 찍으려고 하면은 목형을 중간에 갈아 끼우고 갈아 끼우고 하는 그런 인력 손실도 줄일 수 있으니까는 나쁘지는 않다고 보는데, 요즘 소비가 위축되니까는 소비가 정확하게 예측이 잘 안 되잖아요. 그냥 알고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봤던 거는 소형 창봉투 삽입기예요. 창봉투를 기계에 넣고 에이포 용지를 넣어두면은 에이포 용지가 접어져 가지고 창봉투 안에 들어가서 풀칠까지 해주더라고요. 지난주 방송을 했던 게 봉투가 줄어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괜히 미안해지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작년에는 안 보였었던 쇼핑백 재대기 기계들이 들어왔어요. 특허가 있다고 해가지고 촬영은 못하게 하셔가지고 찍어오지는 못했지만은 쇼핑백 재대기 기계가 다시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값싼 쇼핑백을 원하는 고객층이 늘어난다는 걸 알 수 있을 듯해요. 그리고 네 번째로 볼만한 거는 이번엔 중국 기업들이 워낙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뭐 원래 그전에도 중국의 기계를 갖고 온 업체들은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번엔 기계 없이 사람만 들어와가지고 한국 고객들을 유치하려고 하는 부스에 사람만 앉아있는 그런 부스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번에 유독 많아서 그런지 아예 그런 부스들은 빨간색으로 차이나라고 표시를 해주더라고요. 지금 중국 경제가 엉망이라고 하니까는 손님을 하나라도 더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이런 작은 한국 시장에 대규모로 영업을 하러 오는 중국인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 그 덕분에 작년에는 빈 부스가 되게 많이 보였었는데 짧게 둘러봤을 때는 빈 부스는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저랑 같이 촬영도 하고 했었던 씨디플렉스가 이제 열전사 필름을 소량으로 판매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소량인 고객들도 해볼 수 있게 상품을 만들었더라고요. 그 열전사 필름이라는 것들은 초기 투자 비용이 거의 얼마 안 들거든요. 기계라고 해봤자 커팅기 뭐 한 육십만 원, 열 압력기 한 사십만 원, 합해서 백만 원 정도면 투자 비용이 단데 그 필름들을 소량으로 안 파니까는 항상 관심은 있었는데 해볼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아예 쇼핑몰도 차리시고 제품 박스들도 다 만들고 하셔가지고 저도 아직은 좀 더 실험을 해봐야겠지만은 열전사 필름을 인쇄에 접목시킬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당겨졌다고 생각을 해요. 작년에는 제가 참가 기업들 하나하나 촬영을 해가면서 쇼츠 영상으로도 만들고 해봤는데 뭐 그런 것들보다는 저 같은 인쇄인 입장에서 보면은 K-프린트를 가시는 분들은 매번 가시잖아요. 그 가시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 작년이랑 달라진 게 뭔가 그 정도만 캐치를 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